네, 삼십오 번 관계없는 문장 볼게요. 선생님, 관계없는 문장에서 일 번 앞에 내용을 좀 제대로 파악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People assume, 어, people often assume erroneously죠. 여기에 동그라미 치고 플러스 마이, 플러스 마이너스 관점으로 봤을 때 에러니까 마이너스 관점이죠. 사람들은 종종 잘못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어, 해자 adult가 있죠. 탄자니아의 해자 어른들은 does not know, 알지 못한다면이에요. 뭐를 알지 못한다면? How to solve algebraic equation. Algebraic equation이 대수 방정식인데 그게 아니라 수학을 푸는 방법이라고 하자. 수학을 푸는 방법을 알지 못한다면 그는 뭐뭐임에 틀림없어요. Less intelligent than we are. 우리보다 덜 똑똑함에 틀림이 없어요. 이 부족의 사람들은 우리보다 덜 똑똑할 거예요. 수학 못 푸니까 우리보다 덜 똑똑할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수학을 못 풀었으니까 less 어, intelligent 한 거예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일 번부터 들어갈게요. At이 나옵니다. 하지만 there's no evidence. 증거가 없어요. 어떤 증거예요? 보여줄 증거, 제시할 증거가 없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People from some culture, 몇몇 문화에서의 사람들은 fast learner, 빠른 학습자이고 people from other, others라는 거는 other culture가 되겠네요. 여기 뒤집는 거. Other culture의 사람들은 slow learner라는 것, 느린 학습자라는 걸 보여줄 증거는 없는 것 같아요. At이 나옴으로써 앞에 말을 부정을 하게 되고 이런 증거는 여기에 at이 나옴으로써 no evidence, 증거가 없다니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번 들어가 볼게요. The study of comparative culture. Comparative culture가 비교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비교 문화의 연구는 우리한테 가르쳐 주고 있었어요. People in different culture. 다른 문화의 사람들은 다른 문화적인 내용, 태도, 가치, 아이디어, 행동 패턴을 배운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었고요. And 보이고 that 이 번이네. 그들은 이것을 달성해요. 비슷한 효율성을 가지고 달성해요. 그들이라는 거는 여기 잠깐만 조금만 단어 조금만 change하자. 어, 그들이라는 건 people in different culture가 되고요. 그 다음에 그것을 달성한다는 건 뭐 different culture content가 될 건데 뭐 attitude value 이거를 비슷한 효율성으로 한다니까요. 그게 바로 뭐다? 비교 문화의 연구다라고 이야기 들어오는 것 같아요. 한 번 더 읽어보면서 이야기합시다. The traditional H 아까 전에 그 부족이 또 나왔네요. 여기 여기 잠깐만 색깔 체험지 한 번만 할까요?
H가 여기 부족이 나왔고요. 여기에 사냥꾼은 has not learned 어, algebra죠. 대수학을 배우지 않았어요. 전통적인 이 부족 사냥꾼들은 수학을 배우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런 지식은 특별하게 증가해 주지 않아요. 그대 adaption이죠. 채택이 아니라 adaption이다. 적응성을 증가시켜 주지 않아요. Life in African grassland. 아프리카 부족이었나 봐. 동아프리카의 grassland, 초목지에서의 삶에 적응을 증가시켜 주지 않아요. 당연하겠죠. 아프리카 사는데 수학이 그렇게 딱히 도움되지 않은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그는 실패했어요. 어, 안 좋은 이야기 나오네. To adapt to environment, 환경에 adapt, 적응하는 것을 실패했습니다. 초목지의 환경을 실패했대요. 왜냐하면 그는 생존 기술이 부족해서요. 아, 수학을 못해도 상관없는데 생존 기술이 부족했나 보다. 오 번 들어갑시다. However, 하지만 he would know. 그는 알아요. 아까 전에서 그는 다 부족 사람이었죠. How to track, 쫓아가는 방법을 알아요. 어, wounded bushbuck이죠. Bushbuck이 얘들아 그냥 영양, 사슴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상처 입은 사슴을 쫓아가요. That he has not seen for three days. 삼 일간 못 봤던 이 영양을 쫓아가는 방법을 알고요. Where to find groundwater. 지하수가 어디에서 찾을 수 있는지를 알아요. 라고 하면서 and 기준으로 where과 how가 보였죠. 이런 것들은 알아요. 야, 얘들아, 말이 갑자기 튀는 부분이 하나가 있죠. 왜냐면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좀 이상한데요. 생존기술 때문에 적응 못한다는데 근데 안 돼. 내가 보기에는 내가 보기에는 이 생존 기술이 아마 A인 것 같은데 쫓아가는 방법과 이건 안다고 했는데 여기는 부족하다 그러고 여기는 안다고 하니까 단절인 부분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단서로 중요했을 때 얘들아, 여기가 however가 보인다는 거죠. However가 봤을 때 어울리지 않는 게 뭐가 있나요? However가 봤을 때 어울리지 않는 거. 그러면 뭐냐면 얘들아, 약간 구조가 이렇게 된다는 거죠. Not A however B가 나오는 거네요. 다시 처음부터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사람들은 오해를 했어요. 오해를 했다는 말이 잘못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H의 어른들은 어떻게 대수, 아, H의 어른들, 부족들의 어른들은 솔직히 수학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어, 덜 똑똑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근데 딱히 증거가 없어요까지가 여기까지였어요. 그러면서 뭐가 무슨 개념이 나오냐면 비교 문화가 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비교 문화는 문화의 개념, different culture를 인정을 하는 거다. different culture를 다른 사람들의 사는, 다른 문화에 사는 사람들은 각각 다르게 배워. 각각 다르게 배워. 결국 앞에 거라는 거죠. 뭐가 빠르고 뭐가 덜 떨어진 게 아니라 다 다르게 배우고 단 똑같은 효율성을 가지고 배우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다시 내용을 정정을 해주는 거잖아. 수학을 할 필요가 없었어. 지능의 문제가 할 필요가 아니야. 수학을 할 필요가 없었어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수학이 딱히 적응성에 도움이 되지 않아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면 결과적으로 그는 적응에 실패한 게 아니라 오히려 수학이 필요한 게 아니라 뭐가 필요한 거야? 어, 사슴을 잡는 방법, 영양을 쫓는 방법, 지하수를 찾는 방법이 아는 거야. 그게 바로 다 뭐야? 비교 문화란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비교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내용이고요. 다시 처음부터 가겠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써드릴게요. 제가 해석을 깔끔하게 하지 못한 것 같으니까요. 처음에 마이너스로 생각을 합니다. 마이너스 생각을 해요. 어떻게 해버렸냐면 너 수학 모르지? 수학 못하지? 그러면 너는 어, intelligent, 음, intelligent 하지 않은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한 거야. 근데 여기서 말 잡아주죠. 어? 근데 알고 보면 no evidence에 보여줄 증거가 없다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구별한다는 거죠. 어, no evidence to suggest라보다는 얘들아 이렇게 하자. differ, differentiate 구별할 수 있는 증거가 없어. 누가 fast고 누가 slow learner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증거가 없어. 그러면서 새로운 개념이 나옵니다. 어떤 개념이냐고 하냐면 아마 이거였던 것 같아요. comparative culture인데 비교 문화라고 할게요. 비교 문화의 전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different culture. 다른 문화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르게 배워. 다르게 배워. different content가 돼요. 우리는 지금 여기 앉아서 공부를 하고 영어를 배우고 이렇게 해서 해서 똑똑해서가 아니야. 단 아프리카 부족이 나왔죠. 아프리카 부족이 어디에 나왔었냐면 아마 아까 전에 쭉쭉 봤 제가 왜 아프리카 했더라? 여기 있잖아. East African 맞죠? 여기 여기 East African에 사는 애들은 아프리카 부족이라고 할게요. 아프리카 부족에서는 뭐는 필요가 없었어. 수학 필요 없었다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수학이 adapt to lives가 되죠. adapt to lives. 그들의 삶에 사는 데 있어서 딱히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아. 하지만 오히려 그들은 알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는 필요해? survival skill은 필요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서바이벌 스킬, 뭐 영양을 쫓아가는지 지하수 찾는 건지라고 하는 건 필요로 한다는 거죠. 근데 사 번에서 얘들아, 은근히 내가 왜 답이 아니라고 내가 이렇게 단정 지었냐면 어 그는 뭐 한 거야? 적응에 실패한 게 아니야. 앞에 거 단어들 차용해서 써서 실패를 했다. 생존기술 부재에서 실패를 한 게 아니야 하는 비교 문화의 관점에서 완전히 동떨어진다는 거죠. 비교 문화란 뭐다? 다른 문화가 서로 다르게 배워간다. 내가 광주에 살고 여기서 공부를 하고 있지만 아프리카에 살때면 공부는 필요한 게 아니라 사냥 기술을 배워야 했다. 그게 바로 비교 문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 관점에 대해서 설명하는 글이었어요. 제가 너무 어 이렇게 빠르게 설명하다 보니까 내용을 훅훅 지나간 것 같은데 한번 꼼꼼히 보시고 그 다음 부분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